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귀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귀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스가랴서를 묵상하게 되는데요. 스가랴서는 바벨론으로 추방되었던 유다 백성이 주전 538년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향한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이 스가랴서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패턴, 즉 반복되는 패턴, 매우 중요한 모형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추방과 귀환이라는 모형, 패턴입니다. 최초의 인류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죠. 그래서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이 됩니다. 이렇게 추방된 인류가 이르게 된 곳이 시날 평야, 즉 바벨이라는 곳입니다. 이 바벨이라는 곳은 바벨론의 옛 이름입니다. 세계사에서는 함무라비 법전으로 유명한 옛 바벨론, 즉 구바벨로니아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 구바벨로니아를 성경에서는 이제 바벨론과 구별해서 바벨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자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로 추방되고요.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추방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아담과 하와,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추방 사건이 가지고 있는 유사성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복되고 있는 패턴이고 이것은 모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추방된 땅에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이 바벨의 땅, 즉 바벨론으로부터 불러내시죠. 즉 아담의 후손이 추방되었던 땅에서 약속의 땅으로 귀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요, 바벨론에 추방된 유다 백성들에게는 큰 소망이 됩니다.
아브라함을 바벨론으로부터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다 백성 역시 약속의 땅으로 귀환시키게 됩니다. 스가랴서는 성경에 반복되는 패턴인 추방과 귀환이라는 배경 속에서 기록된 선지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스가랴서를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 즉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한 역사책으로 읽어야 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여기서 바벨론에 있는 교회는 로마에 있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핵심을 발견하게 되죠. 스가랴 시대의 바벨론을 베드로 사도는 반복되는 패턴, 즉 모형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귀향을 단순히 과거의 역사로 읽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사도 당시 반복되고 있는 패턴, 베드로 사도 시대에 반복되고 있는 패턴으로, 그래서 이 바벨론이 또한 로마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그는 읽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부터의 귀향을 이제 로마로부터의 귀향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죠. 그리고 예수님을 스가랴 시대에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스룹바벨과 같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즉 메시아로 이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기름 부으시고 그의 인도를 통해서 이제 바벨론에서부터 가나안 땅으로 귀환한 것처럼 예수님도 바로 그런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로마 역시 진정한 바벨론이 아니라고 분명히 아시죠. 그렇다면 성경 속에 바벨론은 어떤 나라의 모형일까요? 더 나아가 애굽과 로마 역시 어떤 나라의 모형일까요? 진정한 바벨론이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성경책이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큰 용으로도 상징되고 옛뱀으로도 상징되는 마귀 사단이 다스리는 나라로 상징이 됩니다.
즉, 이 땅에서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의 권세 아래 있는 이 세상을 이제 바벨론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가랴서는 바벨론으로부터 귀향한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로 물론 읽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만 읽으면 안 되죠. 더 나아가 오늘 마귀 사단의 영향 아래 있는 이 세상 속에 사는 우리들의 이야기로 읽어야지 스가랴서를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즉, 우리 역시 바벨론 속에 있는 교회인 것이죠. 스가랴 선지자의 이 이야기는 곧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스가랴 선지자의 이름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척 깊습니다. 이 스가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하나님의 기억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기억이라는 말은 노력해서 잊어버리지 않고 생각해내는 인지 능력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하나님께 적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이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이 표현은 노아의 홍수 이야기에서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방주에 있는 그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십니다. 물론 이 말은 방주 속에 있는 노아를 하나님께서 그동안 잊어버리셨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함께 있는 방주 속에 있는 그 가축들과 그 짐승들을 기억하시자 홍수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시자 롯과 롯의 가족을 소돔 땅에서 끄집어내십니다. 구원하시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시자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억은 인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인 것이죠. 하나님은 사탄의 권세 아래 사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를 기억하셨다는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리실까 봐 손바닥에 그 이름을 새기셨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사단의 나라, 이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반복되는 귀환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을 바벨론에서 불러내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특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를 긍휼히 여길 행위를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우상의 땅에서, 바벨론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기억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뭔가 의로운 행위를 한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언약, 이삭과 야곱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또 긍휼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실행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바벨론에서 유다 백성들을 불러내신 사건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들을, 유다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바사왕, 페르시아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귀환하게 됩니다. 즉 모든 귀환의 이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기억하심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기억하심, 즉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기억하심에 대한, 즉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심과 하나님의 인자와 이 신실하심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 무엇일까요? 그 반응의 답을 스가랴서가 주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기서 돌아오라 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슈브라는 말인데요. 이 슈브라는 말이 회개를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돌이킨다는 것이죠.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환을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진정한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그 길로부터 슈브하는 것, 하나님께로 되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에게 나타나야 할 마땅한 반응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이라는 거죠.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귀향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이제 사단의 권세, 사망의 권세, 이 죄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바로 슈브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스가랴서를 앞으로 계속 묵상하게 될 텐데 바로 이 스가랴서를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읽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환, 이제는 악한 행위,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